Mr. B 6000 그 다음 가사 뭐였냐?
아, 그거잖아. 손더킹은 바보만이 왔잖아.
<laughs> 뭔 소리야 그거.
그래가지고 오늘은 어디 갑니까?
보면 몰라 딱 노래방 가는 그거잖아.
그 오프닝을 정확히 정해두지는 않고 그때마다 딱 생각나는 걸 하니까 뭔가 혼란스러워.
<laughs> 상관없어. 원래 그게 오토바이. 원래 그게 아 뭐?
그게 오토바이라고? 그런, 에, 어?
뭐? 에?
그래.
에?
<laughs> 너 지금 머리 겁나 많이 꼈어, 지금.
<laughs> 아, 나 그거야. 나 머리를 못 말려가지고.
뭐. 에이씨.
너 때문이잖아. 네가 장난쳐가지고 나 패닉 상태에 빠져있다가 네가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머리도 지금 못 말리고 왔잖아.
아니, 지금 패닉 상태에 빠질 정도의 그런 거야?
조용히 해. 야, 돈 가져왔냐?
오늘 네가 12곡 네가 오늘 12곡 부르자며.
어, 잠깐 큰일 났다.
왜?
나 10,000원짜리로 갖고 왔는데.
어.
10,000원짜리 갖고 왔으면 넣으면은 25곡이잖아.
그거 지폐 바꿀 수 있는.
그거 1,000원으로 다 바꾸고 1,000원을 10번 넣어야 돼. 근데 그렇게 되면 10곡밖에 못 부르는데? 5,000원이 할인해주는 거야. 1,000원짜리로 바꾸는 거 어떻게?
아니야, 너 얼굴 왜 이렇게 많이 탔어?
당연히 여행을 4박 5일 동안 갔다 왔으니까 저번에 생존 신고도 했고 해가지고.
이걸 왜 차?
아, 뭐.
이 불쌍한 거를 왜 차?
괜찮아.
솔직히 불쌍하진 않아.
고차한테 아마 바로. 뭐야 얘. 자, 여러분. 자, 오늘 노래방 왔는데 그냥 아로하 100점 도전해볼게요. 우리 둘이 같이 불러서.
아. 야, 저번에도 이랬잖아. 뭐.
어두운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항상 너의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너만 바라볼 거야. Oh, you light up my life, you the one in my life. 82. 아, 중간에 꺼져서 그래 지금.
82. 아, 그래, 중간 안 꺼졌으면은
Oh, you light up my life, you the 네가 좋아. 어차피 인생은 괜찮아, 잘 될 거야. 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한 번도 나에게 질문 같은 용기를.
편의점에서 1,000원짜리 음식 사주기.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너만 있어주면 나도 방해하지.
돼.
걱정 마.
I believe, I believe.
언제나 Your light of my life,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You know what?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단 꿈에 젖어. 87점 넘었을 것 같다. 제발, 제발 넘어라.
87점은 넘었을 것 같아. 100%.
제발.
100%
나의 1,000원을 잃지 않게. 나의 1,000원을 잃지 않게. 예!
1,000원.
예! 야, 1,000원 사줘.
안녕하세요, 심플입니다.
무슨 초보, 아니 무슨 초창기처럼 왜 그래?
제가 손더킹에게 버블티 사줬거든요?
아니 얘가 저한테 버블티 사줬는데 맛없어요. 아니 뭐라 그래야 뭐라 그래야 돼?
어머니에게 선물해드렸어요.
이게 약간 단맛이 포함되어 있는데 토할 것 같아. 쓴데
그거를 쌉쌀한 맛이라고 하죠. 근데 얘는 토할 것 같다는 말.
아!
저는 이럴 줄 알고 그래가지고 저도 버블티 먹으려 했는데 그냥 에이드로 했습니다. 야, 근데 지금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은 뭐 흑동인생 맛없다고 난 맛있었나 해가지고 구독까지 다 하나둘씩 사라지고.
먹고 싶지 않아요. 아니 괜찮아. 근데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런 생각 하는 사람들이
그렇긴 하죠. 아, 장난으로 한번 해본 거죠.
아니, 개인적인 생각이야.
저 사이코 아니에요. 지금 지금 옆에서 한 모금 마시고 와, 완전 겁나 찡그리면서 <laughs>
일단 이거 맛있는 냄새. 일단은
맛있는 냄새.
내가 이건 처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처리를 해.
잠깐만.
외국은 이쪽으로 해.
나 블루레모네이드 살 거야. 나 블루레모네이드 고르려고 했는데 블루레모네이드 없어가지고.
있잖아.
내 눈에 볼 때 없었어. 나 더 이상 못 먹겠다. 이런 거 사줘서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마워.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네가 골랐잖아.
<laughs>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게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